우리 딸 이제 진짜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네. 지금이라도 결혼식 취소하고 엄마 아빠랑 계속 살래?
뭐야, 하나밖에 없는 딸을 처녀귀신으로 만들 생각이야? 나도 빨리 시집가서 아이 낳고 사는 모습 보여드려야지. 손주 보고 싶은 생각 없어?
나는 손주고 뭐고 우리 딸이 최고야. 우리 딸만 있으면 돼.
지금은 그렇게 말해도 나중에 내가 아이 낳으면 손주만 이뻐할 거면서.
아니야, 나는 우리 딸밖에 모르잖아. 근데 정말로 결혼할 때 아빠 도움 필요 없어? 집 구할 때 돈이 모자라다거나 뭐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으면 뭐든지 말만 해. 아빠가 다 해줄게.
괜찮다니까 또 그러네. 나 모아놓은 돈 많아. 그동안 내가 얼마나 착실하게 월급을 모아놨는데.
너가 월급 모아봤자 얼마나 된다고. 결혼할 때 번듯하게 집이라도 하나 갖고 시작하는 거랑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거랑 완전 하늘과 땅 차이야.
아빠, 요즘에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면 욕먹기 딱 좋아. 부모 도움 없이 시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내가 지금 연봉 얼마나 많이 받는 줄 알아? 결혼 준비할 만큼 충분하게 모아놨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그래도 딸 시집 보내는 부모 마음이 그게 아니지. 너 생각이야 그렇고 박서방 생각은 어떤데? 우리 집에 돈이 좀 있는 걸 뻔히 아는데 처가에서 아무것도 안 도와준다고 하면 서운해하지 않겠어? 은근히 기대하고 있을 텐데.
어휴, 아빠는 진짜 이상한 생각을 다 하네. 내 남자친구 그런 사람 아니야. 애초에 재산이 중요한 사람이었으면 내가 결혼할 생각도 안 했겠지. 오히려 나한테 고맙다고 하더라.
진짜 똑 부러진다, 똑 부러져. 너가 이렇게 알아서 다 해버리면 엄마 아빠는 진짜 도와줄 게 아무것도 없잖아. 약간 서운하네.
서운하기는 결혼하고 행복하게 잘 살 거니까 두고 보기나 해. 이번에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하게 되면서 처음부터 우리 두 사람의 힘으로 모든 걸 할 생각이었어요. 남자친구네 부모님은 평범한 편이었고 제 부모님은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세요. 예전부터 결혼은 부모님 도움 없이 알아서 할 생각이었고 사회초년생 때부터 월급의 칠십 퍼센트 정도 적금을 하며 살았습니다. 부모님 집에서 출퇴근했으니 그 정도 저축할 수 있었는데 덕분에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도 꽤 있고 남자친구 돈에 대출까지 받으면 신혼집도 큰 무리 없이 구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결혼식을 두 달 앞둔 어느 날 남자친구 어머님에게 뜻밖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새아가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새아가라고 불러도 되나 모르겠네.
저야 그렇게 불러주시면 감사하죠. 무슨 일이세요, 어머님?
다름이 아니라 너한테 뭐 하나 물어볼 게 있어서. 너희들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직도 신혼집을 못 정하고 그러고 있어? 토요일에 또 집 보러 간다면서?
아, 네, 조금 늦긴 했죠. 그래도 이제 딱 두 곳 중에 하나로 고르면 돼요. 주말에 부동산이랑 두 집 모두 찾아가서 보려고요.
그래? 어디로 생각하고 있는데?
지하철역 근처에 S아파트랑 H아파트 둘 중에 하나로 하려고요. 저희 두 사람 가진 돈에서 모자라면 대출도 알아볼 생각이에요. 거기가 출퇴근하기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 거기 집값이 만만치 않을 텐데? 너희들 대출까지 받을 생각이냐?
네, 집이 오억이라 저희 돈 삼억에 이억은 대출받아야 할 것 같아요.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우리 아들이 괜히 자존심 세우면서 대출 받자고 하는 상황이니?
네? 자존심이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아니, 너희 집에 돈도 많은데 대출까지 받아야 하는 상황이면 그냥 사돈께서 조금 도와주시는 게 낫지 않니? 내 아들이 처갓집 덕보기 싫다고 자존심 부리는 것 때문에 손을 안 벌리기로 한 건가 싶어서.
아, 아니에요, 어머님. 저희는 처음부터 양가 부모님 도움 없이 알아서 결혼하기로 했어요. 저도 모아놓은 돈 있고 오빠도 돈 많이 모아놨더라고요.
그거야 그런데 그래도 집에서 여유가 있으면 이럴 때 나서서 도와주시고 그러던데 보통은. 너도 혹시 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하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되는 거야. 괜히 부모 자식 간에 너무 계산적으로 따지고 들면 나중엔 그게 더 섭섭해.
저희 부모님은 그런 분들이 아니세요. 오히려 응원해주기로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이 저희 믿고 지켜봐 주세요. 저 진짜 잘 살 자신 있어요.
그래, 니들 생각이 좀 그렇다면야. 난 그냥 사돈 어른이 도와주겠다고 하는데도 너희들이 딱 잘라 거절하면 서운해하실까 걱정하는 거지. 너희들끼리 알아서 잘해봐.
네, 어머님. 저희 집 결정하는 대로 다시 연락드릴게요. 이때까지만 해도 얼마 후면 남자친구랑 결혼해서 잘 살고 아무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었죠. 그런데 결혼식이 보름도 안 남은 어느 날 또다시 남자친구의 어머님한테 갑작스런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쁘니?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아, 지금 괜찮아요, 어머님. 무슨 일로 연락하셨어요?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수지역 근처에 나와 있는데 여기에 너희 아버지 건물이 하나 있다고 했지?
아마 맞을걸요? 무슨 볼일이라도 있으세요?
아니야, 그냥 이 근처에 왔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무슨 건물인지 주소 좀 알 수 있을까?
저는 주소까지는 자세히 모르고요. 위에 병원들 있고 일 층에 약국이랑 편의점 있어요. 옆 건물에 바로 카페 큰 거 하나 있는 곳이에요.
아, 저건가 보네. 알았다. 내가 조금 있다가 다시 연락할게. 내가 방금 아버님 건물을 좀 둘러봤는데 이 층에 넓은 공실이 하나 있던데 여기는 왜 비어 있는 줄 아니?
아마 예전에 거기가 샤브샤브집이었던 것 같은데 몇 달 전에 폐업하고 나갔어요. 그리고 아직 공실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저런, 이런 좋은 건물의 공실이라니 아버님이 많이 속상하시겠구나. 보증금이랑 월세는 얼만데?
어머님 장사해보시게요? 저는 그런 거 잘 모르는데 아빠한테 한번 여쭤봐 드릴까요?
아니, 아니, 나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지. 일부러 물어볼 것까진 없다. 그냥 이 근처에 왔다가 사돈댁 건물이 있다고 해서 구경 한번 와본 거야.
아빠, 수지에 아빠 건물 있지? 그거 병원 있고 일 층에는 약국 들어와 있는 건물.
어, 맞아. 갑자기 그건 왜?
혹시 그 건물에 무슨 일 있어?
아니, 아무 일 없는데 왜? 누가 뭐라고 해?
방금 남자친구 어머님이 그 건물 왔다 가셨더라고. 이 층에 옛날 샤브샤브 가게 자리 비었다면서 월세랑 보증금 얼만지 물어보시던데?
갑자기? 장사하고 싶으시대? 너가 하지 말라고 말려라. 요즘 가게 접는 사람들 천지야. 아빠 건물에도 가게 빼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골치가 아파요. 괜히 사돈끼리 돈 문제로 엮이면 서로 골치 아파. 정 장사하고 싶으시면 다른 건물에서 하시라고 해.
그런 건 아닐 거야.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셨겠지?
아무튼 장사하실 생각이라면 내가 다른 건물 추천해준다고 해. 내 건물에서는 절대 싫다.
나도 싫어. 절대 그럴 일 없을 거야. 그때까지만 해도 저나 우리 아빠나 별 생각 없이 넘어갔어요. 그냥 근처에 왔다가 구경하고 갔나 보다 생각했는데 얼마 후에 소름 돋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회사니? 내가 너한테 좀 부탁할 게 있는데.
저한테요? 말씀하세요.
저번에 그 수지에 있는 너희 아빠 건물 말인데. 방금도 지나가다 보니까 이 층이 여전히 비어 있더구나. 벌써 비어 있는 지 몇 달이나 지났다면서?
아, 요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긴 한가 봐요. 지금 장사하시는 분도 폐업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더라고요.
그래서 말인데 아무래도 그 자리가 계속 비어 있을 것 같아서. 원래 집도 그렇고 가게도 오래 비워놓으면 안 좋아. 사람이 들어가서 사용해야 관리가 되는 법이거든.
아, 네. 저는 그런 건 잘 몰라서.
멀쩡한 건물에 비어있는 자리가 있으니까 내가 영 마음이 좋지 않더구나. 집에서 가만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너희 아버지를 좀 도와드려야겠어.
어머님이요?
그래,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가서 장사를 좀 해볼까 하고. 그럼 건물에 빈자리도 없고 너희 아빠도 얼마나 좋아하시겠니?
아, 근데 그 건물이 지하철역 근처라서 아무리 이 층이라곤 해도 임대료랑 보증금이 비쌀 거예요. 어머님 장사하실 생각이시면 그냥 다른 건물 알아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어차피 지금 비어있는 자리잖니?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가서 가게 차려주겠다는데 나한테 보증금 임대료를 달라고?
네? 무슨 말씀이신지.
어차피 지금도 한 푼 안 나오는 자리인데? 내가 들어가서 장사 좀 하면 어떠냐? 건물이 꽉 차 보이고 좋을 텐데 나한테 돈까지 달라고 해.
어머님, 그 자리 평수만 구십 평이 넘을 거예요. 저한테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만약 진짜 가게 얻어서 장사하고 싶으시면 아빠한테 다이렉트로 연락하세요. 돈 없으면 말도 꺼내지 마시고요.
뭐야, 지금 돈 없다고 무시하는 거냐? 내가 그 정도 돈도 없을 것 같아?
저는 부동산 같은 거 잘 몰라서 얼만지 모르는데 그 자리 월세만 천만 원 넘을걸요?
헛소리 하지 마라. 어딜 나한테 사기를 치려고.
맘대로 생각하세요. 저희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어떻게 보면 남남이나 마찬가지인데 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네요. 장사하고 싶으면 부동산 통해서 정식으로 상가 계약하시고 그게 아니면 그냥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너가 감히 나한테 어떻게 그런 소리를.
아, 그리고 이 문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거고 오빠랑 결혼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진짜 남이네요.
야, 너 말 다 했어?
이 문제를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했는데 뜬금없이 자기 엄마 편을 들더라고요. 어차피 저희 집은 부자니까 그 정도 해줘도 별 타격 없지 않냐고 하는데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랑 결혼해서 가족으로 엮이고 싶지 않았죠. 아파트 가계약까지 걸어놨는데 전부 취소하고 이 주 남은 결혼식 엎었습니다. 꼭 찍어 먹어봐야 된장인지 아는 건 아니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